자, 그럼 그 9가지 증상 중에 첫 번째는요, 자신의 중요성에 대해서 과장된 지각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의 실제 능력이나 어떤 성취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월한 존재라고 자기 자신을 생각하고 기대하는 거죠.
실제로 성취를 많이 하신 분들 중에도 그렇기도 하고요.
네.
뒷받침할 만한 증거가 없다면 더 명백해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아, 네.
남들은 모르는. 네.
아니, 사실은 이제 어느 정도의 성취가 자기가 생각하는 그 성취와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말씀드리는 성취는 개인마다 좀 다를 수가 있어요. 네. 두 번째는 무한한 성공, 권력, 탁월함, 아름다움 또는 이상적인 사람에 대해서 공상하고 거기에 이제 집착하게 되는 그런 모습이죠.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최고의 권위자 이런 곳에 대해서 그게 나와 맞고 나는 그런 것을 해야 되고 이런 것도 있고, 또 자기애성 장애 자체가 크게 이상화와 평가절하라는 거를, 물론 자기애성 장애만 쓰는 건 아니지만 그거를 이상화가 굉장히 많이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내가 이상화한 사람이 있다면 이 사람의 작은 실수도 엄청 멋있고 이 사람이라서 되는 건데, 그게 나에게 어떤 좌절감을 주거나 실망감을 주는 순간에는 또 굉장히 막 쓸모없고 쓰레기 같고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상적인 사랑, 이상적인 공상, 무한한 성공해서 아무도 모르는 정말 특별한 사람만이 나를 알아볼 수 있게 그런 부분이 내 안에는 있어, 이런 그런 환상이 안에 자리 잡고 있는 경우가 있죠.
네. 네. 자, 그럼 세 번째인데요. 세 번째는 자신이 이제 특별하고 독특한 존재라고 믿으면서 이제 상류층 사람들만이 가질 수 있고, 그 다음에 그러한 사람들하고만 어울려야 한다고 이제 믿는 부분입니다. 돈이 많거나 아니면은 권력이 세거나 이런 사람들하고 더 잘 어울리고 또 좀 높은 층에 있는 사람들을 더 좋아하고 선호하죠.
한 가지 맥락으로 쭉 들리죠. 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과도한 찬사를 요구합니다. 이거는 이제 상대방에게 요구를 하는데요. 나를 이만큼 칭찬하고 내가 이만큼 대단한 사람이라는 거를 상대방이 얘기하도록 요구하는 부분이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성취라는 게 굉장히 주관적인데 내가 느끼기에 좀 부족하다라고 느낄 때 굉장히 과도하게 자기가 못난 것 같고 쓰레기 같고 완전 실패한 것 같고 그렇게 느낀다면 이상적인 성취에 대한 갈망이 있어서 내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아니면 내 존재 자체에 대해서 내 가치를 내가 받아들이는 게 형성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 요구하고 외부에서 찬사를 보내줘야지 나의 웅대성이 채워진다고 믿을 수 있는 그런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죠. 네. 자, 그럼 이제 다섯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권 의식을 가지게 되는데요. 이제 특별 대우를 받을 만한 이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제 자기가 그런 대우를 받아야 된다라는 불합리한 기대감을 가지는 부분인데요. 얼마 전에도 있었던 사건인데요. 모 항공사의 그 갑질 논란으로 이제 그런 사건과도 좀 연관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게 떠오를 수 있겠네요. 앞에 맥락으로 보면 좀 비슷할 것 같아요. 난 굉장히 이렇게 웅대한, 난 대단한 사람이고 특별한 사람만 나를 알아볼 수 있는, 때론 그런 표현도 쓰거든요.
음.
내 몸에 로얄의 피가 흐르고 있다.
네.
내 DNA에 특별한 그런 왕족의 뭔가가 있다.
<laughs>
이런 믿음을, 환상을 가지고 있고, 물론 어린 시절에 채워지지 않는 좌절 때문에 생겨난 그런 나의 보상 심리 방어일 수 있는데, 어쨌건 그런 웅대한 사람이 특별한 이상적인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상상을 하고 공상을 하고 기대를 하면서 사람을 만난다면 찬사를 요구하고, 그리고 나는 그런 대단한 사람이니까 특권 의식이 있어라는 믿음을 자연스럽게 갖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해요.
음. 음. 네. 그렇네요.
네.
다음은요.